다섯,
와, 잘 먹네요, 이거.
일곱.
와.
좋지.
와.
열. 잠깐 stop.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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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
네.
3, 1번 해줄게.
네. 됐나요? 아.
끝지점에서 축. 얘는.
오.
아까 3번은 시작점에서 걸리고.
네. 이 다음 거 한번 해볼게요.
넌. 그치, 그치. 너 거기가 뭐가 좋아?
이거, 두 개 중 하나가 좋아요? 처음 거 좋았던 것 같아요.
그치, 그치.
처음 거, 예, 처음 거.
처음 게 낫지?
처음 게 몇 번이에요, 형님?
3번.
3번.
시험, 이제, 시작점에서 걸리는 거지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.
이게, 네거티브만 잘하면 이게 안 나가네요, 이게. 안 풀리고.
오케이.
아, 좋아.